생각하십니까? 윤석열이가 자기들의 정적이나 검찰의 미운털이 박힌 사람들은 예, 사사건건 트집을 잡아서 압수수색과 아, 구속을 지금 에, 이어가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검찰 아, 그 독재 공포 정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 정치는 없습니다. 대한민국이 정치가 있습니까? 검찰의 기소권만 있지. 예, 기소권으로 정치를 하려는 윤석열이 정당성을 예, 자기가 정말 말하고 싶다면 주가 조작범 김건희나 지 장모 사기꾼 장모부터 구속을 시켜야 되는 거 아닌가? 예, 자기 똥 더러운 줄은 모르고 예, 남만 탓하는 이런 정신병자 같은 윤석열 그냥 놔두실 겁니까? 제가 누차 얘기했죠. 윤석열은 정신병동에서 도망쳐 나온 놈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윤석열 지금부터 정신병동에서 도망쳐 나온 놈 찍어서 대통령 만들어 놓으니까 대한민국 어떻습니까? 예, 그 윤석열, 김진태, 예, 한동훈이, 예, 김건희, 실질적인 대한민국 대통령 김건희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 예, 그간 자기 어, 애미와 온갖 사기짓을 벌리고 예, 주가 조작을 했지. 그런 자들이 지금 법치운운하면서 아, 다른 사람들을 계속해서 예, 이렇게 구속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치는 정치로 하는 것이지 정치를 어, 법으로 하는 거 아니죠. 대한민국은 법하면 고소고발해가지고 예, 그걸 전부 검사들이 예, 정치를 하게 만드는 이런 기막힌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딜까요? 예, 우리가 팔십 년도에 후원철폐 독재 타도를 외쳤듯이 머지않아 대한민국 국민들이 예, 성렬 퇴진 건희 구속 예, 이런 구호를 외치면서 거리로 쏟아져 나올 것이 자명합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빨리 윤석열 일당을 감옥으로 전부 보내서 대한민국을 바로 세웁시다. 여러분들이 왜 우리가 여기 나와서 이러고 있는지 예, 대부분 열 분 중에 여덟 분은 이해할 겁니다. 아직도 윤석열을 지지하는 한 두 명 정도는 예, 우리 보고 미쳤다고 하겠지만 저희가 미쳐서 이런 거 아닙니다. 미친 자들은 윤석열 한동훈이랍니다. 시민 여러분, 여러분들 예, 촛불 집회에 참여해 주십시오. 매주 토요일마다 예, 시청 앞 도로에서 촛불 집회가 열리니까 여러분들 동참해 주십시오. 저희가 앞장서겠습니다. 예, 오늘 이곳 집회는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집회를 하고 여섯 시부터 예, 한 시간 동안 저 용산역까지 행진을 할 예정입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예, 많이 참여 다시 한번 예, 말씀드립니다.
웬일로 이렇게 일찍 오셨어?
예, 윤석열 내가 동백 아가씨 불러줄 테니까 당장 김건희 구속시켜.
아.